Creative public service advertisement. 창의적인 public service라고 하면 공익이 되겠죠? advertisement 광고. 자, while 세모치고 어, while이랑 같은 거 뭐죠?
반면에. Whereas.
그죠? Whereas 접주동, 컴마 주동 이렇게 돼요. 자, the objective of a commercial advertisement. 자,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 of부터 advertisement 괄호 쳐보자. Commercial advertisement는 상업의 라는 말인데 상업 광고의 objective는 목적이란 뜻입니다. 어, 상업 광고의 목적은 is입니다. 이래요. To sell a product. To sell 뭐로 쓰였어요?
보어.
그죠? 물건을 파는 것이 이 상업 광고의 목표, 목적이다. 반면에 a public service ad 얘가 주어예요. 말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어, 공익 광고는요. 자, be P P to 동사 원형 형광펜 드시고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는 항상 be P P to 동사 원형. 뭐뭐 하도록 의도되다 이렇게 되겠지. 뭐뭐 하도록 의도되다. 자, 뭐 하도록? Change the public awareness of an issue. 자, 어떤 어, of부터 issue까지 괄호치면은 자, 어떤 문제에 대한 대중들의 의, 어, 인식 또는 의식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것으로 의도되어 있다. 이렇게 되겠죠. To affect people's attitudes and change their behaviors. 자, to affect 뭐 하기 위해서?
영향을 주다.
그죠? 어, to affect 형광펜 칠하고 and 다음에 change 있어요. change 형광펜. 그러면 to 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병렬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음,
자, 사람의 태도를, 태도에 영향을 끼쳐서 뭐 하고자 하는 거다? 그들의 행동을 바꾸고자 하는 거다. 이렇게 되겠죠. 공익 광고의 목적입니다. 자, 그 다음 내려와서 advertising 광고는 이랬어요. 자, 컴마 컴마 나왔네. 괄호 쳐볼까요? In its non-commercial form. 어떠한 형태입니까?
상업적이지 않은.
그죠? 그것의 광고의 상업적이지 않은 형태에서 자, 광고는 can be powerful education tool. 어, 뭐가 될 수 있노?
파워풀할 수 있어요.
Powerful educational tool.
청조?
강력한 교육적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교육적. 음,
그러니까 공익 광고 같은 거 말이야. 자, 근데 어떤 도구냐? Which부터 끝까지 괄호를 쳐볼게요. 자, which는 무슨 격?
주격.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자, be capable of 하면 뭐뭐를 할 수 있다 라는 표현인데 전치사 of 다음에 목적어로 뭘 쓰죠?
아이엔지.
그죠? 그래서 reaching이랑 motivating 요거 한번 펜 칠해두고 목적어는 같이 걸려 있어요. Large audiences. 무슨 말이고? 많은 청중들이 되겠죠. 많은 청중들에게 도달하고 그다음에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어, 교육적 도구이다. 이렇게 얘기돼요. 공익 광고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Creative Public Service Ads. 자, 창의적인 공익 광고는 이까지가 주어예요.
음.
자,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죠. 자, not only 그 다음 뭐 보여요?
But.
But also, 어, also가 생략되어 있네요. 그죠? Not only 세모치고, but 세모치고. 자, 그러면 이건 무슨 접속사라 불렀죠, 우리가? 어, 상관 접속사.
상관.
서로 연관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 병렬 구조란 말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형광펜을 뜨고 attract 칠하고, 그 다음 줄 try to make 칠하고. 자, 어, 창의적인 공익 광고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try to make, 만들려고 합니다. 그들이 뭐 하게끔?
생각하게끔.
생각하게끔. About the issue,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게끔 만드는 게 목표다. 근데 them은 당연히 people이 될 겁니다. people. 자, 그 다음에 어, encouraging 나와 있죠?
네.
encouraging 얘는 뭐예요?
분사구문.
예, 앞에 컴마 찍혀 있죠?
네.
예, encouraging 형광펜 칠해두고. 그런데 컴마 ing encouraging 목적어 목적보어로 뭘 쓰죠?
To.
to 부정사. 그래서 to take 형광펜 칠해두고. 자, 그들이 take a stand. 뭔 말이고? take a stand.
음.
Take a stand가 동사 구거든요. Take a stand. 어떤 그 태도를 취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태도를 취하다. 자, 어떤 태도를 취하게 하느냐? Against부터 unfairness까지 가로, in the world 가로치로 가로. 자, 세상에서 unfairness가 뭐야?
불.
불공정함이 되겠지. 어, 불공정함, 불평등함에 반하는 그런 것에 맞서는, 그치? Against 그것에 맞서는 그러한 태도를 취하게끔 만듭니다. 이렇게 되죠. 행동의 변화를 촉구하니까. 그 다음 while, while 뜻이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 이런 뜻이에요.
뭐뭐하면.
You can enjoy the creative skills. 자, 여러분은 그 창의적인 기술을 즐기면서. 자, 근데 어떤 skill이냐? Used부터 어디까지? As까지 묶고 on부터 side까지 가로.
use.
자, used는 형광펜 칠하시고 이 친구는 뭡니까?
피피.
피피 분사죠, 그죠? 피피 to 동사원이야. 아, used to create, create까지 칠할게요. Used to create. 이거랑 이거의 차이는 뭐죠?
네.
이거랑 이게 없는 거랑의 차이는 뭐죠? 있으면 있으면 이 친구는 뭐가 돼요?
있으면 수동. 네.
뭐시기요? 어, 동사가 되죠. 맞죠?
그렇지.
이렇게 돼 있으면 동사가 되는 거고요. 얘가 B가 지워졌어요. 그럼 뭐가 돼요?
수식.
어, 분사 구가 되는 거지. 형용사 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애가 필요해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광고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런 창의적인 기술들을 이제 즐기면, 즐기는 동안에, 근데 이 광고가 어디에 있어요?
네 옆에.
On the left side. 그죠?
음.
왼쪽에 있는 이런 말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왼쪽이 이제 책에 보면 왼쪽이 있을 거예요. You can also, 자, 여러분은 share them.
음.
그것들을 공유할 수 있어요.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광고들이 되겠죠.
광고.
자, 뭐 하기 위해서.
인식을 기르기 위해.
그죠? 그 문제에 대한 인식을 raise. raise 뜻이 여기서 뭘까?
개선.
높이다. 맞죠?
네.
높이다, 올리다. 이런 뜻이 되겠네. To raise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인식을 높이다. 높이다라고 하죠. 자, you are also encouraged to propose your own creative solution to a problem. 뒤에 blah blah. 자, 형광펜을 드시고요. Are encouraged to propose. be pp to 동사 원형. 자, 또한 propose 뜻이 뭐죠?
네.
제안하는 거죠. 그죠? 제안하도록 격려를 받습니다. 자, 네 자신의 창의적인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이렇게 제시해봐라 라고 여러분이 이렇게 어, 권장을 받는단 말이죠. 근데 이 문제가 어떤 문제냐? that부터 community까지 가로치면은 자, that은 무슨 격?
쭉
주격, occurs 맞나요?
네.
이 친구 수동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수동형은 절대로 안 됩니다. 자동사라서 앞에 선행사가 a problem이거든요. 그래서 단수니까 occur 다음에 s가 붙는다. 여러분 자신의 지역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한번 제시해보소라고 이렇게 그 권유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은 그래서 뭐 하게 된다? 그래서 뭐 해라?
Inspire 해라.
어, get은 몇 형식 동사예요?
이형식.
이 형식이죠. 그럼 어떤 동사로 그냥 쉽게 바꾸면 돼요?
B.
be동사죠, 그죠? 그럼 be 피피니까 뭐? 영감을 받아라. 이렇게 되겠죠?
예.
영감을 받아라. 영감을 주는 게 영감을 받아라. 그래서 get inspired 이렇게 했어요.
그죠.
자, 옆에 보면은 이제 광고 내용이 나옵니다. Slower is better. 어때요?
느린 게 좋아.
느린 게 더 좋다. 이렇게 되겠죠. If 세모. 자, a car travel faster than the speed limit. 차가 travel, 얘가 동사예요. 달려요. 어떻게 달려요?
빠르게.
어, 뭐보다?
스피드.
제한 속도보다 더 빠르게 달린다면, 그죠? The monitor, 얘가 주어예요. Displays its speed on the board. 모니터가, 어, 이 그림처럼 모니터가 보여줘요. 그것의 속도를, 지나간 속도를 어디에 있는 on the board에서, 게시판에서 속도를 딱 보여줘요. 그러면 바로 이제 인식할 수 있겠죠.
There's hospital.
응? Hospital요? 자, 그 다음에 아, 밑에 옆에 보면은 stop killing, 뭐 하는 것을 멈춰라.
죽이는 거.
어, 죽이는 것을 멈춰라. 자, by ing 이렇게 돼요. 자, 여러분이 think of a dead seal. 죽은 표범, 아, 물개 있죠?
네.
어, 죽은 물개를 생각하게 만들므로써 뭐가?
심벌, 에 저기 포스터.
어, the poster. 이게 얘 주어가 되겠죠. 이 포스터는 보여준다. that부터 끝까지를 보여준다. 뭐? that은 여기서 접속사 that이 되겠죠.
네.
Buying leather shoes. 가죽 신발을 신는, 사는 거. 자, buying이 동명사 주어예요. 무슨 취급?
단수.
단수. 그래서 is 되어 있죠. 그래서 be connected to 뭐뭐와 연결되다 이렇게 되겠죠.
네.
Be connected to 뭐뭐와 연결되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얘들아, to가 여기서 전치사 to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형광펜을 넣으시고 killing에 형광펜을 칠해주세요. to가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자, 직접적으로 동물을 죽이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이렇게 되겠죠.
목적 없는 거예요?
예? Be connected to 수동이잖아요.
그렇군.
자, 그 다음에 자, 뒤로 넘어가서 이제 어법을 조금만 체크를 하면요.
아빠요.
이거 이제 뭐냐면은 분사는 우리 무슨 역할 하죠, 얘들아?
형용사.
맞죠? 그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분사의 종류는 뭐가 있나요?
오.
현재 분사.
그죠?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의 차이는 뭐다?
과거부터 과거까지. 과거부터
어, 능동 수동이죠. 현재 분사는 능동.
그 완료구나.
주체가 동작을 때. <laughs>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수동일 때 쓰는 거죠.
네.
그래서 명사가 이렇게 있는데 분사는 앞에서만 꾸밉니까? 뒤에서만 꾸밉니까? 둘 다 됩니까?
둘 다.
둘 다 되죠. 그럼 여기서 꾸밀 때는 분사가 지 혼자 왔을 때만 가능하고 만약에 분사가 뒤에 전치사구라든지 뭐 식구를 깔고 있다 뒤에, 그러면은 뒤에서 얘를 꾸며야 되겠죠.
네.
맞아요? 그랬을 때 지금 여기 형태가 ing냐 피피냐 그게 이제 시험 문제 나오는데 이거를 구별하는 방법은 어떻게 된다? 자동사는 피피가 된다 안 된다?
아니.
자동사는 무조건 ing만 된다. 그죠? 목적, 목적어가 애초에 필요 없는 녀석은 수동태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해석을 할 때 이 명사가 이 동작을 하면 ing를 하고 동작을 받으면 피피로 고르면 돼요.
와.
알겠죠?
맞습니다.
자동사는 무조건 ing고요. 그죠? 이제 그게 이제 구별하는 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내용이 뭐냐면은 그거 우리 분사, 아, 관계 대명사 만들 때 관계 대명사 목적격은 언제 어느 경우에 목적격을 쓰나요?
아, 수동.
선행사가 이렇게 있죠. 뭐 관계 대명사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뒤에 목 이게 만약에 목관대다. 그러면 뒤에 어떠한 형태가 돼야 돼요? 불완전의 형태가.
목적 없어.
음,
어, 주어 있는 동사 있는데 여기 목적어가 없죠.
네, 음,
그리고 또 어떤데요? 주어 동사 뭐 두두두두 문제가 앞에 완전한데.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다.
전치사.
이런 구조죠. 지금 시험 문제에서 이게 교과서에서 이제 내오는 게 뭐냐? 이렇게 전치사가 띡 남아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전치사가 남아있는 경우 그대로 써도 되지만 영어에서는 이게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불안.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어디로 보낸다?
맨 앞에.
관계대명사 앞으로, 목관대 앞으로 쫙 보내죠.
네,
맞아요. 그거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논점이 접속사가 앞으로 가잖아.
완전해져요.
그렇죠? 첫 번째 논점은 접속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다. 그러면 뒤에는 어떤 문장이다?
완전.
어, 완전한 문장이 된다라는 거고요. 까먹었다. 두 번째.
괜찮아요. 편집본.
자, 전, 아, 접속사로 적었잖아. 전치사로 적어야지.
맞아요. 아무도 얘기 안 해주네.
그러니까.
누가 모르잖아.
너희 변했다. 그럼 나도 변할 거야, 이제.
근데 뭐라 했나?
자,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이 관계대명사 무슨 격?
목적격.
적격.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잖아요. 그러면 이거 목관대로 쓸 수 있는 게 공통으로 뭐 which나 who 이런 거 말고요.
예.
그런 거 말고 뭘 쓸 수 있죠? 뭐도 있죠?
네,
맞죠? 근데 전치사 that은 돼요, 안 돼요?
전 안 돼요.
아, 안 되죠? 그 다음에 이거 되나?
안 돼요.
예, 그렇죠. 이거 되나요? 이거 안 되죠?
예.
예, 이거 사람일 때는 전치사 which는 되는데 전치사 who는 안 돼요. 목관대가 who whom that이잖아요.
네,
그때 who는 안 돼요.
잠시만.
그죠? 그래서 전치사 뭐시기 사람일 때는 전치사 whom만 가능하다 이 얘기까지 했어요.
음.
얘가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 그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림을 한번 보면은 이 왕자랑 어떤 뭐 이렇게 가게 주인이랑 뭐 이렇게 있나 봐요.
Yes.
Hey, 이러죠. 안녕. 우리는 뭐 할 건데?
Pretend 할 거야.
뭐뭐 인체할 거야. 그거 왕자 인체할 거거든. 그래서 behave like one.
금마처럼 행동해.
너 왕자처럼 행동해. 이러게 되겠죠. 네 왕자처럼 이렇게 되는, 네 왕자처럼 변신할 거니까. 그래서 뭐, 아, 입이 침이 줄줄 흐르네. 이러죠. 그죠? Let me taste this. 이거 먹어보고 싶다. Who is this bold boy? 근데 이렇게 내 포도를 뭐 하는 놈.
먹는 놈.
어, 이 겁없는 놈 누구지?
냠냠.
그러면 이 boy가 먹는 거죠. 훔쳐 먹는 거죠. 그러니까 ing 맞죠?
네,
네.
음.
그렇게 하면 되고, 알지? 이거 뭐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 번만 하고 우리 마칠게요.
And
Which
이렇게 딱 네 개, 이렇게 줬을 때는 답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죠. 뒤에가 완전한 형태로 아니면 불완전한 형태로.
네,
근데 너희는 지금 이번 본문 문제에서는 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일 때 같이 쓰는 전치사들 있잖아요.
네.
그거 외워두셔야 돼요. 앞에 선행사에 딱 낀가가지고 이렇게 외우면 돼요. 자, 사 번에 일 번 뭐부터 쓸까요?
Which I was born in.
그죠? Which I was born in 하든지 in which I was born 하든지.
In which I was born 두 개
어, 세 개 나오네. In which 대신에?
that.
In which 대신에 앞에 선행사를
어,
where, where?
확인하고 where I was born 이렇게 해도 되고.
where이네요.
그죠?
Let's go 하고.
자, 괄호 이 번.
와, with which I can
With which I can calm my
calm my nerves.
본토
nerves.
씨,
그죠? 내 신경을 차분하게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drink tea. 차 마시고 싶다.
미국, 미국 도서관이
이렇게 되겠죠.
아,
했나, 지우야?
A, A H,
예,
어.
예, 아, 예.
A H.
자, 여기까지.
다 끝냈네요, 이 책은 이제.
어, 이제는 다.